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그는 80세 노인 빈털터리였습니다. 그 모세가 무슨 새로운 일을 꾸미기에는 턱없이 늦은 나이요, 또 그럴 가능성은 전무한 상황이었습니다. 더욱이 자신이 자기 민족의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꿈에서조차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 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용기를 발휘했을 때 그는 더 이상 무기력한 80세 빈털터리 노인이 아니었습니다. 본문 35절에서 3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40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빈털터리 노인이었던 모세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노예살이에서 해방시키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로 하여금 이집트와 홍해와 광야에서 40년 동안 기사와 표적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기사와 표적이란 사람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행할 수 없는 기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기력하기만 했던 그 노인 모세가 40년 동안 온갖 기적을 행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모세가 그 온갖 기적을 무엇으로 행하였었는지에 대해서 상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출애굽기 4장 17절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모세의 손에 쥐어져 있던 양치기용 막대기로 기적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말에는 지팡이와 막대기라는 말이 분명히 구별되어 있고 그 용도 또한 다릅니다. 하지만 구약 성경을 기록한 히브리어 단어 마테는 가지, 막대기라는 뜻과 동시에 지팡이라는 뜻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히브리어 마테를 영어로 옮기면 stick, staff, cane, rod가 되는데 그 네 단어 모두 지팡이와 막대기를 동시에 뜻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히브리 말과 영어는 막대기와 지팡이를 딱히 달리 구별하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히브리 원전으로 성경을 읽거나 영어 성경을 읽는 사람은 당시 모세의 손에 쥐어져 있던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긴 지팡이가 아니라 막대기일 수 있다는 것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말은 말씀드린 것처럼 막대기와 지팡이가 엄연히 구별되어 있고 또 우리말 성경 자체가 마테를 지팡이라고 번역했기 때문에 한국 그리스도인들은 모세 하면 일단 긴 지팡이를 먼저 연상하곤 합니다. 그러나 3400년 전에 모세가 살고 있었던 미디안 광야의 특성상 모세가 양을 치기 위해서 들고 있던 것은 우리말식의 지팡이가 아니라 막대기였을 것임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정확한 문법과 가장 풍부한 어휘와 단어를 지닌 언어로 인정받고 있는 프랑스어 성경은 모세가 쥐고 있던 것을 지팡이를 뜻하는 깐느가 아니라 막대기를 의미하는 바통이라고 정확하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로 하여금 볼품없는 양치기용 막대기로 기적을 행하게 하신 것은 바로 그 막대기가 유일하게 모세 개인의 것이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처갓집에 얹혀 살던 모세에게는 자기 개인 소유의 재산이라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나무 가지를 꺾어 만든 양치기용 막대기 하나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른 막대기로 기적을 행하게 하셨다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 지닌 것이라곤 마른 막대기 하나밖에 없을 정도로 초라하고 볼품없는 인간이라 할지라도 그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가 지니고 있는 마른 막대기를 통해서도 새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심을 보여주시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조금 더 깊이 생각하면 그 마른 막대기가 바로 모세 자신이었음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마른 막대기야말로 80 나이가 되기까지 지닌 것이라고는 오직 마른 막대기 하나밖에 없는 모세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모세의 삶을 통해서 쓸모없는 마른 막대기 같은 가치 없어 보이는 인간도 그 중심을, 그 삶을 하나님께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삶을 통해 당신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심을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절망적인 상황 속에 떨어진다 할지라도 소망을 잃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마지막으로 모세가 그 막대기로 행하였던 기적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진을 쳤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마음이 변한 이집트의 파라오가 이집트의 전 군대를 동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해 왔습니다. 앞에는 홍해 바다요, 뒤에는 세계 최강의 이집트 군대로 문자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독 안에 든 쥐의 형국이었습니다. 모두가 몰살당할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출애굽기 14장 15절에서 16절이 밝혀주고 있습니다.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마른 막대기를 들고 있는 손을 내밀어 홍해 바다가 갈라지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이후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는 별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바다가 갈라지거나 바닷물이 빠지면 으레 젖은 땅이나 젖은 갯벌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바다 밑바닥이 항상 젖어 있다는 것은 이 세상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자연의 법칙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네가 손을 내밀어 홍해가 갈라지면 그 사이에서 마른 땅이 드러날 것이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육지처럼 건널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결과에 대해서 출애굽기 14장 21절에서 22절이 이렇게 전해줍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서 마른 막대기를 든 손을 내밀었을 때 홍해가 갈라짐과 동시에 그 가운데에 정말 마른 땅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육지를 걷듯 그 마른 땅을 걸어 홍해를 건너갔습니다. 자연 현상 중에 해할 현상이 있습니다. 밀물과 썰물의 차이가 큰 바다에서 썰물이 일정 차이 이상의 차이를 보이게 될 경우에 바다의 밑바닥이 드러나게 되는 현상을 일컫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 간만의 차가 심한 서해에서 해할 현상은 여러 곳에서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전라남도 진도 앞바다에서 매년 음력 3월 15일을 전후로 해서 일어나는 해할 현상은 그 길이와 폭이 가장 크기 때문에 소위 한국판 모세의 기적이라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진도 앞바다가 크게 갈라져도 사람들이 아무리 그것을 모세의 기적이라 불러도 그것은 모세의 기적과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매년 그곳에 드러나는 것은 젖은 갯벌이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손을 내밀고 홍해가 갈라졌을 때 만약 그 바다 가운데에서 젖은 땅이나 젖은 갯벌이 드러났다면 그것은 해할 현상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다가 갈라짐과 동시에 순식간에 마른 땅이 드러났습니다. 하나님의 기적 아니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홍해 바다 한가운데에서 마른 땅이 드러나는 기적을 행해 주셨겠습니까? 홍해 바다는 폭이 32km에 이릅니다. 만약 갈라진 홍해 바다 가운데에 젖은 땅 혹은 젖은 갯벌이 드러났더라면 건장한 남자 장정도 발이 푹푹 빠져드는 젖은 땅을 32km 걷는다는 것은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남자 장정으로만 구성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남녀노소가 한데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따라서 홍해 가운데에서 젖은 땅이 나왔을 경우에 노약자나 연소자가 그 홍해를 건넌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무난히 홍해를 건널 수 있도록 그 바다 한가운데에 마른 땅이 드러나게 해 주셨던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홍해 바다와 이집트 전 군대 사이에 끼어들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 앞을 가로막고 있는 홍해 바다가 갈라지리라고 상상인들 했겠습니까? 만약 홍해 바다가 갈라졌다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추격해오는 이집트 군대의 칼날을 피해서 1초라도 더 빨리 홍해를 건너기 위해서 그 젖은 땅 위를 안간 힘을 다해서 가지 않겠습니까? 그 판국에 여유롭게 누가 젖은 땅, 마른 땅을 가리려 하겠습니까? 홍해가 갈라질 줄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다면 갈라진 홍해 바닥에서 마른 땅이 드러나기를 누가 기대했겠습니까?
그럼에도 아무도 상상치도 아니했고 기대치도 아니했던 마른 땅을 하나님께서는 드러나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사히 무난히 건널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사랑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편 66편 6절을 통해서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이 바다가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보잘것없는 인간을 위하여 인간이 기대하지도 상상하지도 않았던 방법으로 바다를 육지되게 하시는 하나님, 바다를 마른 땅 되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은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을 것이 떨어졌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떨어지게 해주셨습니다. 만나는 떡을 대신하고 메추라기는 고기를 대신한 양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16장 4절은 만나와 메추라기가 날마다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져 내렸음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출애굽할 때 남자 가장의 수만 60여만 명이었습니다. 이를테면 60여만 가구가 출애굽한 것입니다. 만약에 한 가정당 남편과 아내 그리고 두 자녀 이렇게 네 식구로 구성되어 있다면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수는 240여만 명에 달하게 됩니다. 당시 대가족 제도였던 그들의 풍속을 감안해서 매 가구마다 남편과 아내의 부모 가운데에 한 분만 더 모시고 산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총수는 최소한도 300여만 명에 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라고 해서 그 많은 백성들을 대충 먹도록 약간의 양식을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거대한 인파가 날마다 흡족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비처럼 쏟아져 내리게 하셨습니다. 300만 명의 거대한 인파가 광야에 펼쳐져 있습니다. 그들 위로 날마다 만나와 메추라기가 비처럼 쏟아지는 광경을 머릿속에 그려보십시오. 얼마나 장관입니까? 하나님의 기적 아니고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목이 말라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출애굽기 17장 5절에서 6절이 밝혀주고 있습니다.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곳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자신의 막대기로 반석을 쳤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반석에서 나온 물을 마셨습니다.